네, 오늘 본문 말씀 먼저 함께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12장 38절부터 43절까지 함께 찾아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2장 38절로 43절까지입니다. 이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르되 주여 우리에게서 들은 바를 누가 믿었으며 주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나이까 하였더라. 그들이 능히 믿지 못한 것은 이 때문이니 곧 이사야가 다시 일렀으되 그들의 눈을 멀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로 하여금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깨닫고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였음이더라. 이사야가 이렇게 말한 것은 주의 영광을 보고 주를 가리켜 말한 것이라. 그러나 관리 중에도 그를 믿는 자가 많되 바리새인들 때문에 드러나게 말하지 못하니 이는 출교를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여러분, 월드미션 신학교에 우리 수업하시는 또 교수로 섬기시는 또 모든 직원들 여러분과 함께 이런 귀한 시간을 나눌 수 있게 된 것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또 한편 직접 여러분을 제가 대면하면서 여러분의 모습을 보면서 말씀을 나누지 못하는 게 많이 아쉽습니다. 언젠가 정말 기쁘게 여러분 직접 대면하고 나눌 그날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본문 속에 또 사실은 12장 전체로 봤을 때 가장 중요하게 소개되고 있는 한 단어가 있다면 그 단어는 영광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영광이라고 하는 단어가 여러분에게 어떤 느낌으로 다가오는지 좀 궁금합니다. 예, 저에게는 이 영광, 글로리, 헬라어로는 독사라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가 굉장히 좀 무겁고 굉장히 어렵게 좀 다가옵니다. 솔직한 심정입니다. 그리고 뭔지 몰라도 좀 부담스럽게까지 느껴지고요. 왜 그럴까라고 고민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좀 이 동양적인 그러한 배경에서 자랐고 또 여전히 뭐 이민 생활을 오래 했지만 굉장히 동양적인 패러다임 속에 많은 것들을 생각하고 또 경험하고 있는 저로서는 이 영광이라고 하는 단어보다는 명예라는 단어, 그러니까 honor이라는 단어 쪽에 훨씬 더 이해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여러분도 그러실 것 같은데요. 예, 영광이라는 단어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그 영광이라는 단어보다는 명예, 이 honor 또는 그 반대가 되는 수치, shame의 개념, 이게 좀 더 빨리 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사실 이 영광이라는 성경적 이 단어의 가장 좀 대표적인 이미지가 있다면 그것은 빛인데요. 빛이 비치는 거죠. 그 하나님의 그 영광스러운 임재로부터 비춰지는 감당할 수 없는 그 빛, 그 빛을 한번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상상하여 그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어떤 경우에 여러분의 얼굴에서 빛이 나나요? 예, 어떤 경우에 여러분의 얼굴이 어두워지고 뭔지 몰라도 수치심을 느끼시나요? 사실 이 영광과 honor이라는 두 단어는 하나님에 대한 예배 언어에도 많이 등장하죠. 보통 영광과 존귀, 존귀라는 말로 번역이 되는데 어쨌든 이 두 단어의 의미는 거의 같다고 생각하고 어쨌든 이것을 좀 느껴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이 어떤 순간에 여러분에게 얼굴이 빛나고 어떤 순간에 여러분의 얼굴이 어두워질까요? 아주 일반적이죠. 일반적이죠. 우리가 생각해 볼 때 비즈니스를 하는 분이라면 내 비즈니스가 잘 될 때 내 얼굴이 빛나고 혹시라도 비즈니스가 어려움에 처하여 내가 결국은 이제 가게 문을 닫아버려야 된다든지 이런 일을 당할 때는 우리가 얼굴이 어두워질 수밖에 없죠. 교육열이 강한 우리의 문화 속에서 자녀들이 좋은 대학교에 진학을 하게 되면 뭔지 몰라도 우리가 뿌듯하고 얼굴이 빛나고, 반대로 뭔가 자꾸 rejection이 날라오면 얼굴이 어두워질 수 있겠죠. 사실 우리가 영광이라는 것을 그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 영광, 우리에게 이 영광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1차적으로 이 영광의 중요한 의미는 우리의 삶의 목적 자체가 거기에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좀 유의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의 이제 그 교육 교재로 만들어진 소요리 문답, 대요리 문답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 소요리 문답의 제1된 첫 번째 그 질문 그리고 답, 이 너무나 잘 아시죠? 이게 바로 소요리 문답의 백미죠. 이런 질문입니다. 사람의 제일된 목적이 무엇이뇨? 라는 질문입니다. What is the chief, 가장 높은, 가장 중요한 end, 목적 of man.
사람에게 있어서 무슨 목적이 가장 중요한 것일까요? 거기에 대한 답은 사람의 제일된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로 인하여 즐거워하는 것이다. 이제 이렇게 쓰여져 있는데요. 만약에 이것이 인간의 가장 중요한 목적을 의미하는 거라면, 또 그것이 영광에 관한 것이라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겠죠. 우리의 인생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우리의 창조주 되신 하나님, 우리의 구원자 되신 하나님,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고요. 또 아울러 그 하나님을 명예롭게 하는, 하나님께 아너를 드리는, shame이 아니라 부끄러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얼굴을 빛나게 하는 그 아너를 드리는 그러한 우리의 삶, 이것을 예배의 삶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예배와 예배의 삶이 연결되는 그러한 그 삶의 모습, 그러한 우리의 시간들. 그러니까 이것은 일주일 하루뿐만 아니라 7일 전체가 주일과 모든 파송된 우리의 6일의 노동의 삶 속에 정말 하나님의 예배, 하나님을 향한 그 영광의 표현이 아름답게 나타나는 것. 그 결과가 뭘까요? 그 결과는 우리의 마음속에 뿌듯함과 기쁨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 되심, 하나님의 명예로우심이 우리에게는 기쁨이 된다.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왜냐하면 이것이야말로 하나님과 우리 속에 있는 연대성을 표현하는 가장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이 연대성 되게 중요하죠. 여러분은 언제 기뻐하십니까? 지금 현재 최근에는 지금 그 북경에서 올림픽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혹시 관심을 갖고 보신다면 누가 메달을 딸 때 여러분 기뻐지시던가요? 역시 우리 대부분 미국에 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한국인이기 때문에 한국 선수가 금메달을 땄다 그러면 굉장히 마음이 뿌듯해지고 기뻐집니다. 저는 또 이제 코리안 아메리칸으로서 클로이 킴 같은 이 미국에서 자란 우리 2세 한인이 또 금메달을 땄다는 소식이 굉장히 기뻐요. 왜냐하면 거기에 어떤 연대감을 느끼기 때문이죠. 그가 명예를 얻고 그가 메달을 목에 걸고 그의 얼굴이 빛나지만 사실은 그것을 바라보고 있는 내가 굉장히 기쁜 겁니다. 그 원리예요. 우리의 가장 제1된 목적은 하나님을 이처럼 영화롭게 glorify 하고 하나님께 아너를 드리고 그 결과로 우리의 마음속에 기쁨을 누린다, 뿌듯함을 누린다. 이제 이겁니다. 그런 차원에서는 이 영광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그냥 넘겨버릴 수 없는 단어입니다.
자, 제가 이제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요. 한번 저는 이런 질문을 여러분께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좀 전에 말씀드렸던 그 영광의 다이나믹 있죠? 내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명예롭게 했을 때, 그의 이름을 존귀케 했을 때, 존귀함을 받으시도록 나의 삶이 그것을 증명해냈을 때 나는 그것으로 인하여 기뻐한다라고 한다면 과연 이것이 우리에게 거꾸로 적용되는 경우도 있을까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화롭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화롭게 하심으로 그것을 보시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인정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일이 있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결국은 yes라고 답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물론 하나님만 받으셔야 하는 영광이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하나님으로 받으셔야 할 하나님의 영광이. 그러나 그 하나님의 구원의 목적, 즉 하나님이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고 그 역사를 진행해 나가시는 목적이 뭔가, 마치 우리의 제1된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로 인하여 즐거워하는 것이라면 하나님으로서의 그의 구원의 사역을 이루시는 제1된 목적은 우리로 하여금 영화롭게 하고 그것을 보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기 위함이다라고 하는, 사실 그 포뮬러가 성립됩니다. 여러분 구원의 서정을 보면은 구원이 중생으로 시작이 되든지 뭐 어떻게 시작이 되든지 소명으로 시작되겠죠. 예, 효과적인 소명으로 시작되어서 결국 마치는 종착역이 어디입니까? Glorification, 영화입니다. 영화. 영화라는 것은 뭐죠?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commitment가 있다는 것이죠. 그 commitment가 어디까지 가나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광으로 입혀주시는 데까지 갑니다. 우리를 영화롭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 결과 하나님이 우리를 인정하시고 또 우리를 인하여 기뻐하실 거라는 거죠. 그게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에 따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은혜의 구원의 경륜입니다. 예, 그 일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자, 우리는 이와 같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광에 대한 어떤 기대감을 갖고 있는지 그 질문을 좀 하고 싶은데요. 오늘 본문으로 갑니다. 오늘 본문에 아주 재밌는 표현이 나옵니다. 43절인데요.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사람의 영광이라는 말은 사람으로부터 오는 영광을 의미하고요. 하나님의 영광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영광을 의미합니다. 사람으로부터 오는 영광은 뭐 너무 쉽게 우리가 이해가 되죠. 왜냐하면 일상적으로 이 세상에 뭐 어떠한 그 경우라도 세상에서 잘 되고 성공하고 형통하는 것을 사람들이 박수 쳐줄 거니까요. 사람들이 인정하는 것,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 너무 당연하죠. 반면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광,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일, 이건 좀 고민이 필요하겠죠. 더 많은 생각이.
우리는 사람의 영광에 대해서 이해하는 것이 좀 더 빠른 것 같아요. 왜 그럴까요? 여전히 구원받은 자들이지만 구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구원이 아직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구원의 시작, 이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은혜가 있지만 그것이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안에 있는 갈등 속에 여전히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죄성 때문에 많은 고민을 하고 있는 존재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여기에 그들은 그랬습니다. 그들은 누군가요? 여기에 그들은 바로 유대의 관리들입니다. 뭐 전부 다는 아니고요. 그들 중에 몇몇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숫자가 적지 않았다고 얘기합니다. 42절에 보니까 그러나 관리 중에도 그를 믿는 자가 많되, 누굴 믿는다는 얘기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얘기입니다. 유대인의 리더들 사이에서 예수님에 대한 호기심이 많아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든 하시는 일을 보면서 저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던 구약의 예언의 말씀들과 이것이 매치되어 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혹시 예수님이 메시아인가? 예수님을 인정하기 시작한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아마 니고데모가 그 중에 대표적인 인물이 아닐까 생각하는데, 이러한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그 일을 대놓고 얘기하지 못했습니다. 왜 그렇죠? 다른 관원들, 다른 이 유대의 중요한 사람들로부터 거부를 당할까 봐 두려웠던 거죠. 여기 출교를 당할까 두려웠다는 이야기까지 나옵니다. 여러분, 이건 굉장히 거대한 유혹입니다. 이거 쉽지 않죠. 자, 어떤 중요한 사람들, 어느 누가 봐도 중요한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는데, 그러한 사람들의 이 in-group 속에 그 사람들이 나를 초대해서 너도 중요해 하고 나와 함께 들어오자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런 경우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그 중요한 사람들 사이에서 나도 중요한 사람이 되었다고 하는 그러한 어떤 뿌듯함을 느끼고 있을 때 내가 그것으로부터 빠져나온다는 게 쉽습니까? 내가 그들로부터 거부당하는 것, 이거 굉장한 두려움이 아니겠습니까? 그들의 박수를 받고 그들의 인정을 받는 것이 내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경우입니다. 이 사람들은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호기심과 심지어는 그가 하시는 일에 대해서 이것이 옳다, 이것이 그를 증명하고 있다라고 인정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공개적으로 시인할 수 없었던 이유는 그들은 여전히 사람들의 영광, 사람들로부터 오는 영광에 대한 문제를 해결할 수 없었기 때문이죠. 그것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영광에 대해서는 잘 깊은 이해가 형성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의 마음속에 그러한 문제가 있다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저는요, 사실은 지난 한 주간 그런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뭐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만은 어떠한 벌어지는 일 속에 내가 지금 그 안에 함께 가입을 하고 그 일을 함께 해나가는 가운데 이런 질문이 생겼던 것 같아요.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일까? 사람들은 분명히 기뻐하고 사람들은 분명히 그 일을 하면서 서로 일종의 만족감을 누리는 것 같은데 그 만족감이 하나의 인그룹을 만들어 놓고 서로 피차 중요한 사람이 되었다고 하는 그러한 만족감이 혹시 아닐까? 이것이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어떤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그러한 일일까라는 질문을 참 많이 하고 한 주를 지낸 것 같습니다. 고민스럽더라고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근데 이런 깨달음이 왔어요. 뭐냐 하면 바로 이와 같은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영광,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나를 인정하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것을 볼 수 있는 그 눈은 아무나 소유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나 소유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물론 앞서 인용된 이사야 6장에 나오는 말씀, 오늘 본문 40절에 나오는 말씀과 맥이 통하는 내용이죠. 저들의 눈이 열리지 않았기 때문에, 저들의 눈이 멀었기 때문에 들어도 듣지 못하고 보아도 보지 못하는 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을 인식하지 못하는 문제를 담고 있는 것이죠. 이것을 어떻게 그러면 볼 수 있을까요? 이것을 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저는 예수 그리스도가 보시는 그리스도의 눈을 소유하는 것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다 다룰 수는 없지만 짧은 시간에 이 12장 앞서 나오는 내용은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그의 영광을 어떻게 보셨는가? 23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노라. 언뜻 보면 그 앞서 이루어지는 정황을 보면 예수님께서 사람들의 영광을 충분히 받고 계시는 장면이라는 것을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나사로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고 열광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발에 값비싼 향유가 부어지고 한 여인이 자기의 영광인 머리털을 가지고 그 예수의 발을 닦았습니다. 사람들은 그 진동하는 향유, 그 값비싼 향유에 그 취하면서 그 순간에 예수님이 받으시는 영광에 대해서 많이 생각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그 입성하실 때 수많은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끊어 가져와서 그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 이제 구원하옵소서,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면서 주님을 영접했습니다. 이젠 당신이 우리의 왕입니다. 여기까지 오셨으니 이스라엘 이 민족의 자존심을 회복하시고 하나님의 선민으로서 우리가 회복해야 될 그 모든 것들을 좀 회복시켜 주십시오라고 주님께 부탁합니다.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바리새인들도 19절에 보면 볼지어다 너희 하는 모든 일이 쓸데없다. 보라, 온 세상이 그를 따르는도다. 이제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고 있다. 예수 운동이 이제는 걷잡을 수 없이 정말 wildfire처럼 불이 붙여져서 누구도 그걸 막을 수가 없다. 너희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그냥 호수에 물 틀어놓고 막는 정도밖에는 될 수밖에 없다. 되지 않을 거다. 이후에 헬라 사람들 몇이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이들은 유일신 하나님을 섬기는 헬라인이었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만나고자 하는 것은 지혜의 말씀을 듣고자 함입니다. 이것은 그냥 아무 배경 없이 이루어진 일이 아니고요. 구약의 솔로몬 왕의 사건이 성취되는 내용입니다. 솔로몬이 그의 지혜가 너무 위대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죠. 온 세상 사람들이 그것을 듣기 위해서 찾아왔다는 내용이 있는 것처럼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지혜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온 세상 사람들이 그를 향하여 찾아오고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내용인 것이죠. 이때 예수님께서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라고 이야기하셨다면 아마도 그 말을 듣고 있던 제자들에게는 옳습니다, 타당합니다, 그렇군요, 이제야말로 주님께서 출사표를 내고 이제야말로 정말 왕으로 입성하시는 그러한 시기가 되었군요라고 좋아하며 기뻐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저들 역시 사람의 영광을 사실 많이 사랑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왕으로 임하실 때 예수님의 오른편에, 예수님의 왼편에 앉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눈은 사람들의 영광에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충분히 사람들의 기대를 채워주실 수 있고 예수님은 충분히 사람들의 영광을 받으실 수 있는 합당한 분이시죠. 예수님께서 세상을 정복하시기를 원하셨다면 하늘의 천군 천사들을 부리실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돌로 떡을 만드실 수 있고 예수님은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도 다치지 않으실 수 있고 그러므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얻으실 수 있고 온 천하를 그의 손에 쥐어질 수 있는 분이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셨죠. 왜? 그렇게 했다면 우리의 구원은 이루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반면에 예수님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계속 이어지는 우리 주님의 말씀은 세상의 사람들의 영광이 아니라 나는 다른 목적을 위하여 이 땅에 왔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존귀 여기시고 귀히 여기시는 그 일. 27절에 주님께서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우리 주님이 뭘 하시죠? 주님은 여기에 겟세마네의 기도를 사실상 굉장히 이 요한복음에는 겟세마네 기도가 따로 등장하지 않기 때문에 바로 그 기도의 내용을 여기에 한 절로 담아놓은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어려워하셨습니다. 괴로워하셨습니다. 절대로 이것이 우리에게는 물론 쉽게 이루어지는 일이 아닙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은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라고 그의 소명, 그가 받은 이 부르심에 대한 응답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여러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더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여기까지밖에 말씀드릴 수가 없네요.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눈을 통과하지 않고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일을 우리는 볼 수가 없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신 소명에 따라 그 소명에 응답하여 나가는 삶, 헌신과 희생의 삶을 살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읽은 본문 41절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사야가 이렇게 말한 것은 주의 영광을 보고 주를 가리켜 말한 것이다. 즉 다시 말해서 이사야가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봤다는 겁니다. 어떤 영광인지 그 영광이. 우리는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역사 속에 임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성령의 은혜 가운데 보고 있지만 이사야는 거꾸로 아직 오시지 않은 예수 그리스도를 성령의 감동 속에 보았다는 것이고 그것을 기록했습니다. 이사야의 말씀이 두 군데 말씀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하나는 이사야 53장입니다. 바로 뭐죠? 고난의 종. 예수님은 왕중의 왕이시요 그는 그의 어깨에 정사를 매셨지만 그는 이 땅에 고난의 종으로 오셔서 결국 그가 자기의 생명을 쏟아주심으로 우리가 생명을 얻었다고 하는 그 결과를 말하고 있고요. 또 하나 인용되는 말씀은 이사야 6장입니다. 웃시야 왕이 죽었을 때, 이스라엘이 패닉에 쌓였을 때, 이 세상에 참 온갖 어렵고 힘든 그 환난 속에 이사야의 마음이 복잡할 때 그가 성전에 들어가서 보니 하나님의 높이 들린 보좌가 보이고 그 보좌로부터 하나님의 옷자락이 온 세상을 뒤덮고 있는 겁니다. 세상이 엉망진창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보좌에 앉아 계시고 그의 영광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더라. 천사의 음성이 들립니다. 영광이다, 영광, 영광이다라는 말을 반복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만군의 여호와여, 온 땅이, 온 땅이 여호와의 영광이 가득하도다. 이사야가 그것을 본 것입니다. 이사야에게 주신 소명은 그것입니다. 네가 본 것을 말하라. 네가 본 것을 외치라. 하나님의 영광을 본 것, 그 뭐죠? 예수 그리스도의 눈을 지니게 된 것입니다. 바로 우리에게 필요한 그 일. 오늘 여러분에게 이 도전을 드립니다. 여러분, 과연 우리는 어떤 눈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고 있고 어떤 눈을 가지고 영광을 구하고 있는가? 과연 우리에게는 사람의 영광, 사람으로부터 오는 영광이 여전히 매력적이기 때문에 너무나 쉽게 거기에 빠져들어가고 있는가? 망각하고 있는가? 아니면 비록 힘들고 어렵고 번민스럽고 고민해야 되고 그것으로 인하여 아파해야 될 일이긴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영광에 대한 기대감 속에 하나님의 칭찬과 하나님의 인정하심과 하나님의 기뻐하심에 나의 마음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었는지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